자, 문제에서 y는 n과 y는 탄젠트 x의 그래프가 이제 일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크기 순으로 나열을 했을 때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한다고 했어요. 그러면 이 에이엔을 n으로 나눈 것에 대한 극한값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부분인데, 자, 요건 n이 일일 때죠. y는 n이었으니까 n에다가 일을 대입을 했을 때 그 탄젠트 그래프와 만나는 점이 원래는 이제 요런 형태가 되겠죠. 요렇게 이렇게 만나는 점들이 여기도 생기고 이 부분도 생기고 이 부분도 생길 텐데, 그 중에서 작은 수, 그죠? 어, 제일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. 즉 n이 일일 때는 첫 번째 수겠죠. 그래서 에이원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n이 이였을 때도 또 y는 이를 이렇게 그을 수가 있을 거거든요. 그럼 만나는 점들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, 그러면 n번째 수니까 n이 이였으니까 두 번째가 되겠죠. 그러니까 에이투가 여기 그 위치하게 되는 거고요. n이 삼일 때도 이렇게 쭉 그었을 때 그럼 얘는 몇 번째가 되겠어요? 세 번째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하나만 더 해볼까요? 그럼 이제 n이 사일 때는 또 이렇게 쭉 그었을 때, 쭉 그었을 때 요 탄젠트 그래프랑 만나는 지점이 이 지점이 네 번째가 되죠. 여기가 그러면 에이사가 되는 겁니다. 여긴 삼 파이겠죠? 그리고 점근선이 이렇게 있을 거고 이 부분은 이분의 칠 파이가 돼요. 그죠? 어, 그러면 이 에이원에 대한 그 크기를 잘 비교를 해보면 에이원은 영보다는 크고 이분의 파이보다는 작아요. 자, 에이투 같은 경우에는 파이보다는 크고 이분의 삼 파이보다는 작죠. 자, 에이삼 같은 경우에는 이 파이보다는 크고요. 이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습니다. 그 다음에 에이사 같은 경우에는 삼 파이보단 크고 이분의 칠 파이보단 작겠죠. 그죠? 자, 요런 식으로 쭉 나열을 했을 때 에이엔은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 파이보다는 클 거고요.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보다는 작겠죠. 그쵸? 자, 그런데 n분의 에이엔의 극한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극한의 대소관계, 즉 샌드위치 정리로 문제를 풀으라는 의미를 이제 가지고 있죠. 관련 단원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n으로 나누게 되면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파이, 그 다음에 n분의 an, 그 다음에 이엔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가 돼요. 그래서 극한을 취하게 되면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파이, 그 다음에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n분의 an, 그리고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이엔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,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이 극한값이 얼마인가요? 파이죠. 여기 극한값도 파이가 되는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n분의 an의 극한값은 얼마겠구나? 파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